네, 안녕하세요. 일본어 상용한자 기초마스터 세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부터 구체적으로 1부터 공부해 나가기로 했죠. 네, 공부하기 전에 책의 사용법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리고 그리고 우리 같이 공부해 가기로 하겠습니다. 책의 사용법은 네, 여기 보시면 1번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1부터 1026까지의 한자를 일련 번호로 나타낸 것입니다. 2번은 보기 쉽게 한자를 크게 표시한 우리가 외워야 할 표제어고요. 3번은 우리나라 음으로 어떻게 나타나는지 한이를 나타낸 거고요. 4번은 JLPT 급수와 획수를 나타낸 것입니다. 네, 5번은 음독과 훈독을 나타낸 것입니다. 음이라고 쓴 거는 음독이고요. 훈은 훈독인데요. 하나만 있는 것도 아니고 약간씩 변형이 될 때도 있으니까 요거를 그때그때 보시면 되겠죠. 6번은 예외로 읽을 때입니다. 예외로 읽을 때는 많이 쓰는 한자는 외워두시는 게 좋아요. 처음부터 다 외우려면 힘이 들겠지만 그래도 많이 쓰는 한자는 외워두시고 그때그때 외우시면 되고요. 7번은 음독과 훈독에 맞춰서 문장을 하나씩 예를 든 것입니다. 이 정도는 여러분들이 문법 시간에 간단하게 했을 거고요. 또 한자만 알면은 어느 정도 해석이 됩니다. 왜냐하면 한국어와 어순이 일본어가 똑같기 때문에 다 이해가 되는 거죠. 1년은 365일입니다. 라는 거고요. 또 쓰는 순서가 많아지는 것도 있기 때문에 쓰는 순서도 나타냈습니다. 쓰는 순서는 여기서는 하나니까 1이지만 쓰는 순서가 차례차례 나타납니다. 그리고 마지막 아홉 번째는 반복해서 외워야 되는데 반복해서 외울 때 내가 외웠나 안 외웠나 체크를 하는 체크박스입니다. 체크박스. 이렇게 해서 저와 같이 초등학교 1학년 한자를 이제 배워갈 텐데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은 음독과 훈독이 있는데요. 요거를 한꺼번에 외우기는 정말 힘들어요. 제가 그래서 여기서 공부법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면 한 단어에도 여러 개의 읽는 방법이 나오기 때문에 그것을 효과적으로 하기 위해서는 먼저 한국어로 어떻게 읽나를 먼저 보시고요. 한국어로 먼저 한일이라고 읽고 그 다음 일본어 음독, 여기서는 이치에 해당이 되겠죠. 이치를 알아서 음독을 먼저 외우고 훈독은 잘 안 외워지면 처음부터 외우지 않으시고 이해만 하셔도 됩니다. 이해만 하셔도 돼요. 그래서 음독을 먼저 외워서 이치, 일 비슷한 것부터 먼저 외우고 그리고 저는 여기 왼쪽에 있는 단어 되도록이면 왼쪽에 있는 단어 때에 따라서 중요한 거가 두 번째 있으면 두 번째도 하지만 한 개의 음독에 관한 단어 하나, 훈독에 대한 단어 하나만 외워나갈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다 하고 나서 다시 한번 또 반복할 때 옆에 있는 단어도 보고 그렇게 하시면 도움이 되고요. 처음부터 이걸 다 외우면서 하려고 하면 부담이 되기 때문에 하나씩 하나씩 우선 음독 위주로 해 가시면 됩니다. 그럼 오늘 배울 네 가지 한자에 대해서 공부를 시작하겠습니다. 한일, 두이, 석삼, 넉사. 오늘의 네 가지 한자입니다. 그래서 한일, 두이, 석삼, 넉사에 대해서 공부를 하겠는데 네 가지를 오늘의 한자로 배워가겠습니다. 네, 일입니다. 한일, 한일, 한일. 조금 전에 설명을 많이 드렸죠. 자, 우선은 우리가 쓰는 순서는 한자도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쓰는 순서도 있고 어떻게 써야 되나, 여러분들이 특히 한국 학생은 한자를 쓸 기회가 없어서 이거는 간단하지만 더 어려워할 것 같아서 쓰는 순서를 하나씩 다 제시를 하겠습니다. 자, 여기를 보면 왼쪽에서 오른쪽입니다. 왼쪽에서 오른쪽 한일. 간단하죠? 상형 문자라고 제가 말씀을 첫 번째 유튜브에서 말씀드렸는데 막대기를 늘어놓은 거에서 모양을 땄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이빠이 플러스 이치라는 그림을 제시한 건데 요거는 그냥 보시기만 하면 되고요. 자, 네, 먼저 음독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치, 이츠, 이치냉, 1년, 이치냉, 이치방, 첫 번째다. 제일 첫 번째 할 때 이치방. 그리고 여기 이때는 초금으로 읽죠. 이까이, 이까이, 한 번. 이렇게 해서 이치방이라고 소리가 납니다. 다음 훈독으로 읽을 때는 히토, 히토츠. 한 명 혼자를 날 때는 히토리입니다. 히토리, 히토츠. 예외로 일일 할 때는 츠이타치라고 읽어요. 이건 많이 쓰는 거니까 알아두시면 좋겠죠. 우선은 히토라고 읽는 걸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히토리. 네, 그럼 지금까지 배운 단어를 들어보기로 하겠습니다. 선생님 부탁드려요.
一番、
첫 번째,
一番、
첫 번째,
一人、
혼자,
一人。
혼자.
一年は365日です。
1년은 365일입니다.
一年は365日です。
1년은 365일입니다.
一ついくらですか？
한 개 얼마입니까?
一ついくらですか？
한 개 얼마입니까? 네, 감사합니다. 이제 두 번째 한자로 넘어가겠습니다. 두 번째 한자는 두이입니다. 막대기가 두 개 있다고 생각하면 되죠. 두 개. 그래서 니라고 발음이 납니다. 니라고 발음 나고 훈독으로는 후타리, 후타츠라고 발음이 납니다.
쓰는 순서를 보겠습니다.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하나, 둘 이렇게 쓰면 되고요. 막대기 두 개를 연결해 놓은 상형 문자로 시작이 된 겁니다. 네, 음독으로 읽는 방법을 먼저 보면 니라고 발음이 나죠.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니, 니까이 두 번, 니지 시계가 2시입니다. 2시, 니냉 2년. 그리고 훈독을 보면 후타, 후다리. 그래서 후다리는 두 명, 후다츠는 두 개를 나타냅니다. 후다리, 후다츠입니다. 예외는 20살을 하타치라고 하고요. 20일을 하츠카, 2일을 후츠카라고 하는데 이것을 지금 외우려면 너무 혼동이 되니까 우선은 후다리 정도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지금까지 배운 두이에 관한 단어를 들어보겠습니다.
2回、
2회,
2回、
2회,
2人、
2명,
2人。
2명,
2時に学校で会いましょ
2시에 학교에서 만납시다.
う。2時に学校で会いましょう。
2시에 학교에서 만납시다.
ケーキを2つください。
케이크 2개 주세요.
ケーキを2つください。
케이크 2개 주세요. 네, 두이가 끝났습니다. 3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석삼입니다. 석삼, 우리나라로 3이라고 읽죠. 석삼이라고 해서 쓰는 순서도 세 개의 막대기가 나오는데 또 쓰는 순서를 볼까요? 하나, 둘, 왼쪽에서 오른쪽 하고요. 막대기 3개가 늘어져 있는 모양에서 딴 한자입니다. 자, 다음 가면 음으로 읽을 때는 우리나라랑 아주 비슷하죠? 3 하는데 일본어로는 상이라고 읽으면 되겠어요. 입술을 다물지 말고 상, 상 하면 되고요. 세 사람일 경우는 산닝, 히토리 후다리 산닝 되니까 이때부터 닝을 쓴다는 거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징이라고 읽을 때는 한국인 할 때는 칸코쿠 징이지만 세 사람 할 때는 산닝 하라고 합니다. 3학년은 산넨세라고 해요. 산넨세, 세 장은 산마이. 네, 이렇게 읽습니다. 3학년을 3학년이라고 안 하고 3년생이라고 해서 3학년이라는 표현을 하죠. 네, 훈독으로 읽을 때는 미, 미츠라고 하죠. 그래서 미카는 3일을 얘기합니다. 산니치라고 안 하니까 조심하세요. 미카, 세 개는 미츠, 세 개 주세요. 그럴 때는 미츠쿠다사이라면 되겠죠. 네, 석삼에 대한 단어를 들어보겠습니다.
3人、
3명,
3人。
3명,
3つ、
3개,
3つ。
3개.
妹は大学3年生です。
여동생은 대학교 3학년입니다.
妹は大学3年生です。
여동생은 대학교 3학년입니다.
3月3日はひな祭りです。
3월 3일은 히나마츠리입니다.
3月3日はひな祭りです。
3월 3일은 히나마츠리입니다. 네, 여기 문장에 3월 3일은 히나마츠리라고 하는데요. 히나마츠리는 여자아이의 건강을 기원하는 행사로 예쁜 옷을 입히고 3월 3일이 되면은 여자아이들을, 어린아이들을 데리고 신사참배를 하는 모습을 보셨죠? 그런 행사를 히나마츠리라고 합니다. 그래서 3월 3일에 하기 때문에 상가츠 미카와 히나마츠리 데스라는 문장이 있습니다. 네, 이어서 넉사. 이제 좀 많아졌네요. 넉사로 들어가겠습니다. 넉사. 그래서 사를 나타내는 말입니다. 다음 쓰는 순서를 볼까요? 자, 왼쪽에 위에서부터 밑으로 하나, 둘 꺾어서 내려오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가운데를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막대기 4개를 늘어놓은 그림에서 만들어진 상형 문자입니다. 넉사. 왼쪽 위에 한자는요 항상 위에서 밑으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이렇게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넉사입니다. 다시 한번 볼까요? 위에서부터 내려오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되겠습니다. 네. 음으로 읽을 때는 시라고 읽습니다. 우리나라는 사지만 약간 변형이 돼서 시라고 하는 게 조심하세요. 그래서 4월을 시가츠라고 하고요. 사계절, 춘하, 추동, 봄, 여름, 가을, 겨울을 시기라고 합니다. 시기. 예, 시라고 발음나는데 조심하시고요. 네, 훈독으로 읽을 때는 요, 요츠, 용이라고 합니다. 요지. 조심하실 거는 여기서 용이라고 발음 안 하고요. 넷이라 할 때는 요지로 발음합니다. 요지, 요지. 요까, 4일, 4개는 요츠라고 하죠. 그러면 넉사에 대한 단어도 들어보겠습니다.
4月、
4월,
4月。
4월,
4つ、
4개,
4つ。
4개.
今日は4月4日です。
오늘은 4월 4일입니다.
今日は4月4日です。
오늘은 4월 4일입니다.
切手を4枚ください。
우표를 4장 주세요.
切手を4枚ください。
우표를 4장 주세요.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첫 시간이고 첫 번에 나오는 한자라 아주 쉽죠? 4개의 단어를 공부했는데 한일, 1, 2, 3, 4를 공부했습니다. 이 1, 2, 3, 4로 읽고 일본어로 1, 2, 3, 4 또는 四라고 읽는다는 거를 알아두시면 될 거예요. 한 가지씩 단어를 제시했는데 여러분들이 외우시고요. 그것이 외웠나 여기서 확인 학습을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한일이었죠? 네, 한일. 우리나라식으로는 한일. 네, 그 다음 단어는 어떻게 읽을까요? 이찌방, 이찌방이라고 읽죠. 첫 번째란 뜻입니다. 그 다음 단어는 히토리, 히토리, 한 명이란 뜻이죠. 한 명이란 뜻. 네, 두 번째 어떻게 읽을까요? 네, 두이, 우리나라 말로 두이입니다. 자, 요 단어가 나왔는데, 자, 요 단어는 어떻게 읽나 볼까요? 니까이, 니까이, 두 번이란 뜻이죠. 자, 요 단어는요, 두 사람이죠. 후다리, 후다리, 두 명이란 뜻이었습니다. 자, 이거는 어떻게 읽을까요? 석삼, 새쌍둥이가 보이는데요. 석삼, 삼이라고 읽었죠. 자, 요 단어는 어떻게 읽나 볼까요? 산닝, 산닝, 소리 나는 대로 세 사람이었고요. 요거는 어떻게 읽나요? 미츠, 미츠란 뜻이죠. 세 개란 뜻입니다. 자, 마지막 오늘 배운 단어 마지막으로 이거는 넉사, 사라 읽었죠? 사. 자, 요거는 어떻게 읽었나요? 시가츠, 시가츠, 용가츠라고 안 읽었어요? 시가츠. 그 다음 요거는요. 요츠, 요츠라고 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4개의 한자를 공부했는데 그다지 어렵지 않으니까 잘 메모해 두시고 또 우리는 다음 시간에 그 단어 이어서 나가기로 해요. 다음에 또 만나요. 수고했어요.